안녕하세요, 라니입니다. 오늘은 닉 워커가 알려주는 최고의 등 운동 루틴과 그가 사용하는 팁들을 리뷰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우선 첫 번째 종목은 Hammer Strength machine을 사용하여 one arm pulldown을 진행해준다고 합니다. 광배근 활성화에 굉장히 유리한 종목으로 보시는 것처럼 one arm으로 해당 동작을 진행하게 되면 보다 더 강하게 광배근을 수축해줄 수 있기 때문에 첫 번째 종목이나 운동 후반부에 사용하기에 굉장히 좋은 종목들 중 하나라고 할 수 있는데요. 점차 중량 올려가면서 진행해주다가 메인 최고 중량 세트를 진행할 때에는 스트랩을 사용하여 전완근의 개입을 최소화하면서 광배근에 보다 더 집중해준다고 합니다. 마지막 세트는 double drop 세트를 사용하여 고반복으로 마무리해주면서 털어준다고 하네요. 닉 워커 옆에 있어 상대적으로 작아 보이던 이 아저씨도 사실은 엄청난 근육질의 소유자인데요. 저도 보면서 웬 일반인이랑 같이 운동을 하나 했다가 나시 입은 모습을 보고 굉장히 깜짝 놀랐습니다. 하체는 좀 더 열심히 해야겠죠. 두 번째 종목 역시 one arm 종목을 사용해주는데 덤벨 원암 로우를 진행해준다고 합니다. 다른 선수들과는 다르게 닉 워커의 경우 완전한 고립을 유지한 상태로 자신의 몸 두께만한 덤벨을 사용하는 것을 볼 수 있죠. 역시 모든 선수들이 스트랩을 사용하여 해당 동작을 진행하는 것을 볼 수 있는데 또 스트랩하면 한국에는 핏플렉스에서 나온 최고급 알칸타라 스트랩이 있죠. 관심 있으신 분들은 영상 설명란을 확인해 보시기 바랍니다. 정말 엄청난 중량을 사용하면서 등 근육의 고립을 잃지 않고 진행하는 게 정말 어마무시하다는 생각밖에 들지 않는 것 같습니다. 세 번째 종목 역시 one arm 종목으로 털어주는데 이번에는 머신을 사용하여 원암 로우를 진행해 준다고 합니다. 보시는 것처럼 한 손을 패드에 기대고 진행하시면 되는데요. 이렇게 할 때 상체를 패드에 기댈 때보다 보다 더 안정적으로 상체를 고정시켜 줄 수 있을 뿐 아니라 패드에 기대면서 고중량을 사용할 때 오는 흉부의 압박이 전혀 없다는 장점도 있죠. 해당 동작을 진행할 때 보시는 것처럼 팔꿈치를 최대한 아래로 끌어온다는 느낌으로 진행하시면 광배의 자극을 더욱 극대화시켜 줄 수 있습니다. 네 번째 종목은 kneeling cable lat pushdown을 진행해 준다고 합니다. 상대적으로 넓은 그립을 사용해서 해당 동작을 진행해 주는 것을 볼 수 있죠. 수축도 수축이지만 광배근과 그 주변 근육을 최대한 늘려주는 것이 포인트이기 때문에 늘려주는 동작인 이완 구간에서 최대한의 컨트롤과 함께 이완 동작을 진행해 준다고 합니다. 다섯 번째 종목은 seated cable row를 진행해 준다고 합니다. 카말라의 경우 노장의 숙련도를 바탕으로 반동을 테크니컬하게 녹여서 동작을 진행하는 반면에 에반의 경우 상체에 비해서 하체가 너무 얇아 좀 안쓰럽다는 생각이 드는 것 같습니다. 닉의 경우 나이는 이 셋 중에서 가장 적지만 고립과 자극하는 만큼은 가장 뛰어나다는 것을 볼 수 있죠. 역시 팔꿈치 궤도를 보아하니 중상부 승모근과 그 주변 부위보다는 광배 하부 쪽을 위주로 타겟팅하는 것을 볼 수 있는데요. 이 부분은 자신의 타겟 부위에 따라서 팔꿈치 궤도를 조절하셔서 진행하시는 것을 추천드립니다. 마지막은 high bar back extension과 cable low row를 묶어서 진행해 준다고 합니다. 백 익스텐션의 경우 광배를 둔근에 붙여준다는 느낌으로 광배 최하단부와 그 주변 근육들을 강화시켜주기 위한 목적으로 진행해 준다고 합니다. cable low row의 경우 중상부 승모근의 발달에 굉장히 유리한 종목들 중 하나로 저도 매우 즐겨서 사용하는 종목들 중 하나인데요. 올바로 진행하시면 중상부 승모근의 발달에 굉장히 좋은 종목들 중 하나이기 때문에 한 번도 해보지 않으신 분들은 꼭 한 번씩 따라해보시는 것을 추천드립니다. 이번 영상의 내용이 마음에 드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 부탁드립니다. 혹시 스트랩이 필요하신 분들은 영상 설명란 혹은 댓글란의 링크를 통해 핏플렉스에서 나온 최고급 알칸타라 스트랩을 확인해 보시기 바랍니다. 구독자분들 모두 건강하시고 득근하세요.